안녕하세요. 행복한 미술을 진행하는 교사 이건우입니다. 오늘은 도자기의 전사기법을 이용하여 나만의 그림이나 글씨를 찍어내는 그런 과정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전사용 도자기인데요. 일반 도자기에다가 전사용 기법은 할 수가 없고, 전사용 특수 컵이어야 전사 효과가 잘 나타나게 됩니다. 이거는 전사용 펜인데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하나는 이런 사인펜 종류의 펜이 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크레용 종류, 색연필이죠. 우리가 색연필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이런 크레용 종류의 펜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료 화면을 보면서 이론적인 배경이라든지 이런 재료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라는 것은 글이나 그림을 옮겨서 베끼는 것을 전사라고 합니다. 전사용지에 전사용 펜으로 그림을 그리고 전사용 도자기에 붙인 다음에 전기 오븐을 이용하여서 구워서 완성하는 것을 오늘 배우게 되겠죠. 누구나 쉽게 글과 그림을 새겨넣은 나만의 도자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게 큰 커다란 장점이 되겠고, 전사된 그림은 물과 긁힘으로 잘 지워지지 않는다는 좋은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전사용 도자기가 있어야 되겠고요. 전사용 사인펜 또는 전사용 색연필 이렇게 같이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전사용지는 주로 켄트지 두꺼운 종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가로가 한 20cm, 높이가 9cm 정도면 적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사용 홀더, 전사를 할 때 이렇게 잡아두는 홀더가 필요하겠고, 이게 홀더입니다. 그리고 전기 오븐이 필요하고, 장갑, 이게 필요하겠습니다. 자, 전사용 펜은 앞서 말한 것처럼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수성 사인펜 있고요. 그리고 색연필이 있습니다. 수성 사인펜은 농담의 변화는 주기가 곤란하지만은 글씨와 그림의 윤곽선이 잘 나타나기 때문에 좋고, 또는 직접 전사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전사용 색연필은 크레용인데, 크레용이라는 것은 초의 성분이 섞여져 있는 것을 그냥 크레용이라고 부릅니다. 윤곽선 표면은 표현은 좀 곤란하지만은 명암이라든지 색조의 표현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채색을 할 때 사용하면 효과적이고, 두 가지 펜의 장점을 잘 살려서 표현하면 좋은 작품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기 오븐을 이용해서 굽는 소성 온도는 200도 정도가 좋겠고요. 시간은 13분에서 15분이 적당한데, 한두 개를 구울 때는 13분 정도, 서너 개를 구울 때는 14분 정도, 대여섯 개를 구울 때는 15분 정도에 맞춰서 구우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소성하기 전에는 글씨가 좌우가 바뀌는 점에 유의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겠고요. 완성된 그림은 상하를 확인한 다음에 홀더에 끼워야 되겠습니다. 홀더 안쪽에 그림을 붙이고 수평을 맞춰야 그림이 비틀어지지 않겠죠. 홀더는 최대한 조여 가지고 밀착을 시켜야 바르게 찍힙니다. 전기 오븐 안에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 자, 소성을 한 다음에는 전기 오븐이 설정된 온도와 예약된 시간에 맞게 작동했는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전원이 차단된 상태에서 장갑을 끼고 전사용 도자기를 꺼내야 안전하게 도자기를 꺼낼 수가 있습니다. 전사용 도자기는 차가운 물에 담구어서 열을 식히면 되겠습니다. 홀더를 열고 전사용지를 제거하면 작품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실기 과정이 있겠습니다. 전사용지에 글과 그림을 그린 다음에 홀더로 밀착을 시키고 전기 오븐에 굽고요. 그리고 차가운 물에 담갔다가 꺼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그 과정을 통해서 전사용 도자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 우선 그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우선 이런 전사 용지가 있어야 되겠고요. 이런 것은 특수한 용지가 아니고 일반 켄트지, 두꺼운 종이가 되겠습니다. 약 200g 정도 되는 켄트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전사용 수성펜으로 윤곽선을 한번 그려보고요.
진한 색깔로 특히 이제 검정색이라든지 초록색이라든지 보라색이라든지 이런 색깔들로 테두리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되겠습니다. 글씨는 미리 옳게 한번 써본 다음에 글씨를 뒤집어서 본 다음에 글씨를 써야 찍을 때는 올바르게 나타나겠죠. 자, 행복한 미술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목자는 약간 올라오고, 자, 위에는 약간 재밌게 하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히읗자는 한꺼번에 이렇게 묶어도 돼요. 이쪽에는 하트 하나 넣어주고 무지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이쪽에는 꽃무늬를 한번 넣어주고요. 자, 전사용 사인펜으로 대략적인 윤곽선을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점으로 한번 점을 한번 찍어 본다면 이런 보라색으로 글씨를 주변에 점을 찍어서 특별한 느낌이 되도록 해보고, 그림을 그릴 때는 점선면의 효과를 다 살릴 수 있도록 그려본다면 재미난 그림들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색을 또 칠해볼까요? 색을 칠할 때는 전사용 수성 사인펜보다는 크레용으로, 전사용 크레용입니다. 전사용 일반 크레용이 아니에요. 일반 크레용으로 그리면은 전사 기법은 완성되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은 붉은색으로 무슨 색깔이 있는가 먼저 보고요.
자, 한 가지 색깔로 칠하는 것보다는 두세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색을 칠하면은 색조의 표현을 훨씬 더 깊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약간 주황색 정도 되는 색깔로 칠하고 붉은색 계열로, 빨강색이죠. 빨강색 계열로 이 주변을 이렇게 진하게 칠해주면 약간의 입체 효과로 살려주겠죠. 이번에는 노란색 칠해볼까요? <clears throat> 노란색을 한번 밑색으로 칠한 다음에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옆에를 약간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해주면 약간 볼록 튀어나온 듯한 그런 느낌을 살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연두색 계열로 한번 색을 칠해볼까요? 색을 칠할 때는 보통 색연필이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대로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크레용을 만약에 전사용 컵에다가 직접 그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끄러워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사 용지를 이용해서 그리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그림을 그리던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면은 자연스럽게 찍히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사 도자기 기법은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기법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과 함께 따라서 그림을 그려보면 좀 특이한 어떤 경험, 미술 체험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쪽은 파란색 계열을 한번 칠해보고요. 자, 파란색도 한쪽은 좀 진하게 해서 좀 더 진한 색깔로 마무리를 져주고요. 자, 이쪽에는 보라색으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자, 색연필의 그 장점은 힘을 많이 주면 진하게 되고 힘을 좀 약간 빼면 연하게 색을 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조의 표현을 나타내기에 좋습니다. 자, 좀 더 진한 색깔은 약간 파란색 약간 섞어서 주변에다가 색을 칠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주변에는 노란색을 이용해서 약간 배경을 넣어주고요. 마찬가지로 이쪽에 구름선 또는 그 곡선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색을 넣어봤습니다. 자, 이쪽에는 연두색으로 좀 칠해보고요. 가운데는 좀 더 진한 색깔로 그래서 녹색을 이렇게 입혀주고, 가운데는 무지개색을 이렇게 칠해서 가운데가 노란색인 다음에 위쪽에는 빨강색이죠. 위에는 빨간색을 칠하면 빨주노초 파남보를 다 칠하지 않더라도 빨강, 노랑, 파랑색만 칠하면 무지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파랑색을 이렇게 칠해주죠. 자, 어때요? 그러면 이와 같이 어떤 그 자신이 그리고자 하는 그림이나 글씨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홀더를 이용해서 도자기에 한번 밀착시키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사용 컵이고요. 이런 홀더가 있습니다. 홀더는 전사용 그림과 전사용 컵에 밀착이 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중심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 스프링은 양쪽에 가운데 들어가고, 그리고 수평을 잘 맞춰서 손을 잡아주고, 이런 상태에서 이 안쪽을 구멍에 맞춰서 비스를 이용해서 꼭 조여줍니다. 자, 맞은편이 풀리지 않도록 양손을 이용해서 해주고, 약간 위로 올려주는 게 좋아요. 약간, 네, 약간 위로. 그리고 꽉 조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기 오븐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온도는 몇 도라고 했죠? 200도죠? 네, 200도. 만약에 한두 개를 할 것 같으면 13분 정도면 좋습니다. 여러 개를 할 때는 5개나 6개를 동시에 한다고 했을 때는 그 전기 오븐에서 열을 전달하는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15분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완성된 과정을, 결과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자, 그러면 전기 오븐에서 막 나온 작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거꾸로 이렇게 풀고요. 바로 꺼낼 때는 이제 온도가 매우 뜨겁기 때문에 장갑을 이용해서 꺼내고 물속에다가, 차가운 물속에다가 꺼내서 식혀야 되겠죠. 자, 이와 같이 그림과 그림 그대로 찍혀진 것이 보이죠. 예, 어때요? 재밌죠? 예. 다른 것도, 자, 아까 그렸던 그림도 완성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행복한 미술을 아까 그림을 이용해서 이대로 찍혔죠. 네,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죠? 자, 지금까지 전사용 도자기를 실습을 해봤는데, 전사용 도자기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주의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반드시 전사용 도자기와 전사용 펜을 이용해야만 가능하고요. 홀더를 이용할 때는 꼭 밀착을 확실하게 시켜줘야만 좋습니다. 밀착을 확실하게 시키지 않을 경우에 이렇게 번짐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완성한 다음에는 이제 가급적이면 그늘에서 보관을 해야 되겠고, 뜨거운 열이 이렇게 있는 곳에 노출이 되면은 색깔이 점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뜨거운 곳에 보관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글과 그림이 좌우가 바뀌기 때문에 미리 그림을 좀 바꿔서 그릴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1차 소성이 실패를 했다고 가정하면은 2차 소성도 할 수 있습니다. 겹치기 기법도 가능합니다. 전사용지 뒷면도 전사되기 때문에 전사용 뒷면을 깨끗한 상태에서 해야만 좋습니다. 자, 색상이 변하지 않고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나만의 머그컵으로 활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전사용 펜으로 그린 후에 전사용 도자기가 아니고 이번에는 티셔츠에다가 다리미로 다린다면 전사 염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그 전사용 도자기와 전사 기법을 소개하였는데요. 이런 나만의 도자기를 만들 수 있다는데 커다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전사용 도자기를 이용해서 전사용 펜이나 이런 그 전사용 색연필 이걸로 그림을 그려보고, 이런 것이 남았을 때는 일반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티셔츠의 다리미로 다려서 그 티셔츠에도 전사 염색을 해보는 그런 재밌는 과정을 해보면 누구나 유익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상 이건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